남양주시는 십팔 일 오남읍 사무소에서 주민설명회를 열고 오남천 하천기본계획 변경 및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에 대해 설명했다고 십구 일 밝혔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하천 이용, 활용, 관리 등의 기본사항에 대한 하천기본계획 변경과 환경영향 예측을 반영한 해당 계획의 적정성, 그리고 환경적 악영향을 최소화하는 방안과 대책을 설명했습니다. 이번 오남천 하천기본계획 수립 연장은 오남저수지 여수로 하단에서 왕숙천 합류부까지 총 사 점 삼사 킬로미터로 시는 하천 제방, 호안 등 하천시설을 정비하고 오남저수지와 왕숙천을 산책로로 연결해 하천을 문화공간, 친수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김춘 생태하천과장은 경기도 자문, 관계기관 협의, 지역수자원관리위원회 심의 등을 거쳐 올해 안에 하천기본계획을 변경하고 하천공사 시행계획을 수립해 시민들에게 다양한 휴식 공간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